2024학년도 수능 미적분 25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F랑 G가 역함수 관계라 했죠. 그러면 G에다가 fx 합성한 게 x가 되는 거고 미분해주면 g fx가 f'x 곱해지고 이게 1이 되겠죠. G fx 분의 1 이게 f'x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즉 이게 f'x가 되겠죠. 그럼 이거는 integral 1부터 a까지 fx분의 f'x dx 이렇게 되는데 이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가 되니까 이거는 ln 절대값 fx가 되고 1부터 a까지 적분한 거니까 1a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. 그럼 절대값이 있는데 우리가 그 절대값을 풀어야 되려면 fx의 부호를 한번 알아야 됩니다. 근데 우리가 이 gx를 보면은 gx의 정의역 이거는 fx의 치역이 되겠고 fx와 gx는 항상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되기 때문에 이 gx의 정의역은 0보다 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fx의 치역도 0보다 클 수밖에 없으니까 이 fx 함수값 자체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이 절대값은 0보다 크니까 그냥 이렇게 나오고요. 이게 ln fa 마이너스 ln f1 이렇게 되고 이게 2lna 플러스 ln a 플러스 1 마이너스 ln 2 이렇게 되겠습니다. 여기서 f1이 8이 되기 때문에 이 f1은 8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f2의 값을 구하라 했죠. 그러면 이 식에다가 a에다가 2를 한번 넣어 봅시다. 그럼 ln f2 마이너스 ln 8 이게 2ln 2 플러스 ln 3 마이너스 ln 2 이렇게 되고요. 그러면 ln f2라는 건 다 넘겨주면 ln 8 플러스 2ln 2를 ln 4로 고치고 그 다음 ln 3 마이너스 ln 2 이렇게 되겠죠. 이 식을 다 고쳐주면 ln 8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고 이건 ln 48이 돼서 f2는 48이 되기 때문에 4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.